요거 딱 한 파동만 먹으면 됩니다, 오늘은. 자, 이 초, 일 초. 자, 미니 본장 come on!
장비를 정지합니다.
그래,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 뭐 안 움직이면은 그냥 가만히 있죠 뭐. 안 움직여주면 못 들어가지 뭐. 아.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아, 로하. 네, 일단 오늘은 칠월 사일 월요일로 독립기념일이라서 미장은 휴장이고요. 선물시장은 또 새벽 두 시 조기 마감입니다. 아, 근데 요새는 그냥 뭐 휴장일이 그냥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오늘도 그러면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시죠. 반갑습니다. 지금 차트가 어떤 느낌이냐면 두 시간 봉부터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요 변과 요 변 안에서 지금 현재 수렴하는 형태, 그리고 한 시간 봉으로 들어가면은 또 이제 요 변과 요 변 안으로 수렴하는 형태. 자, 그리고 삼십 분 봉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또 요 작은 작은 곳 안에서 지금 현재 수렴하는 형태. 그 다음에 또 오 분 봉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오늘, 오늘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 수렴 안에 수렴 안에 수렴 안에 수렴 안에 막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언제 뚫릴지는 아무도 모르겠고. 바닥권인가?
담보 출금하신 건가요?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아, 아픈데 뼈 때리지 말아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좋은 자리 잡으려다가 오히려 내 꾀에 내가 넘어가고 내 페이크에 내가 당하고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손실이 좀 났다, 그죠? 수익 관리를 좀 제대로 잘 못했죠. 좋아요와 구독. 자, 여기서 매수 세 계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세 계약 Let's get it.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 이거 그냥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가, 안 가, 안 가. 이 위로 가면 저는 모르겠습니다. 뭐 올라가면 매도나 잡던지. 오늘은 진짜 백만 원 벌기도 힘드네요. 백만 원 벌기도 힘들어. 아, 역시 누가 뭐 휴장일 아니랄까봐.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이제 모든 파동을 먹지 말자라고 적었다가 이제 지웠었거든요. 목요일 날이었구나. 지웠었는데 그 말에다가 조금 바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할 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마디 매매로서 들어가고 십 퍼센트 정도로만 스윙 매매로 들어가는 것이 낫지 않겠나. 왜냐면 요새 제가 포지션을 잡을 때 거의 다 스윙 매매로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수익 반납도 작고 그런데 오히려 내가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스윙 매매를 해볼 만한 자리다 생각이 들 때만 스윙을 들어가고 웬만한 거는 일단 수익을 조금 챙기는 방식대로 가볼 만하지 않나. 지금 장세가 굉장히 어려울 뿐더러 막 오십 년래 뭐 최악의 상반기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뭐 이렇게 제일 어려운 난이도 높은 장세에서 뭐 스윙 관점에 계속 노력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럴 때는 수익을 조금 챙기고 그 다음에 천천히 스윙 관점을 알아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걸 메인으로 조금 이제 들어가 볼까 해요. 그러면 이제 보시는 분들도 오히려 조금 편하실 거고.
그게 좋을 듯.
좋은 생각이신 듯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계약수도 조금 욕심을 부려가지고 일억 오천을 빠르게 달성을 하려고 이제 네 계약으로 조금 진행을 했었던 게 있는데, 네 계약은 무슨 네 계약? 세 계약으로만 일단 하겠습니다. 세 계약으로만 고정으로 싹 뭐 물타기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세 계약 요렇게만 갈게요. 좋아요와 구독. 앞으로 이렇게 어려운 장세는 솔직히 만나기 힘들거든요. 자, 지나고 나서 보니까 되도 않는 감기, 결국에는 감기예요. 전 세계가 아주 그냥 발광을 하면서 백신 뭐 맞추고 무슨 봉쇄 정책이니 뭐니 하면서 아주 그냥 대규모 양적 완화 진행에다가 이제는 뭐 높아진 인플레이션 사십 년 내 최고치, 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앉아있고 중국에서 코로나 봉쇄하고 앉아있고, 이런 장세가 사실상 <laughs> 다시 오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런 식의 악재가 다 튀어나왔는데 오히려 나스닥이 지금 현재 만 천 정도에 있다? 저는 굉장히 선방한 게 아닌가. 그만큼 경기가 탄탄하다는 의미가 아닐까. 저는 뭐 좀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한달까요. 자, 요거 딱 한 파동만 먹으면 됩니다, 오늘은. 자, 이 초, 일 초. 자, 미니 본장 come on!
장비를 정지합니다.
그래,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 뭐 안 움직이면은 그냥 가만히 있죠 뭐. 안 움직여주면 못 들어가지 뭐. 아... 자, 여기서 매수 세 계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세 계약 let's get it. 자, 열한 시 되니까 조금 움직여지기 시작을 합니까? 그래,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한 시간만 딱 움직이자. 한 시간만. 어떻노? 자, 아까 전에 열한 시부터는 안 움직이더만은 이제 열두 시부터는 좀 움직여보자. 한 시간만. 제발. 아유, 저도 이거 그냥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샤샤. 얼마야? 백구만 원? 뭐 구찌 신발 한 개 get it. 이 정도면 만족.